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오늘 이렇게 불로유를 만드는 거를 음, 수저로 떠서 이렇게 옮겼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어, 굉장히 잘 됐어요. 깔끔하니 하얗게 이렇게. 어, 지금 보이죠? 어, 우유가 이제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허경영 시인님 스티커와 이름을 써서 붙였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깔끔하고 굉장히 예뻐요. 얼굴에 발라도 되고 숟갈로 커피 스푼 한 잔으로 커피잔 한 잔에 떠서 덜어가지고 잡수시면은 피부도 좋아지고 십 년 젊어지고 예뻐지고 이런 불로유입니다. 시인님의 우주의 영과 시인님의 몸 이렇게 저희들에게 큰 선물 주신 것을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.